다키스트 던전. 와, 씨, 뭐야 이거? 와, 와, 미쳤다 진짜. 심판, 눈부신 광채. 심판. 야, 심판으로 얘, 얘부터 그냥 조져야겠는데? 세이렌 다굴 그냥. 아, 체력 엄청 많아 얘. 아니, 뭐 너의 집이야. 정신 좀 차려 제발. 야, 수호자까지 건다고? 아씨, 사냥개 습격. 어, 왔네. 와씨, 정신 좀 차려라 친구야. 아! <laughs> 아니, 한 명씩 그냥 계속 데려가는구나. 야, 엎드려. 그래. 와, 이 자식 이거. 눈앞이 새빨개. 새빨갛다 나도. 얘부터 쳐라. 치명타. 좋아. 야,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뒤로 일단 한 칸. 설마야. 야, 설마 너 뭐. 야, 경비견? 계속 보호해주는구만 아주. 여기서 회복. 회피. 일단 회피 올리고. 수압. 좋았어, 회피. 좋아, 회피. 그래. 눈부신 광채. 아. 와. 야, 이제 슬슬 돌아올 때, 돌아올 때 안 됐냐, 너? 야, 이씨. 건방지네, 진짜. 아, 일단 분쇄. 안 돼. 그래, 돌아와, 빨리. <laughs> 진짜. <laughs> 야, 또? 아, 그래, 회피. 야, 다행이다. <laughs> 진짜. 원정대 회복. 됐어. 사냥개 돌진, 사냥개 습격. 야, 출혈 피해 걸어놓지, 뭐. <clears throat> 와, 저항이야? 출혈도? 회피 이 차례. 회피 일 차례. 회피. 회피 걸어줘. 만조. 와, 얘네도 뽑을 수 있어? 와, 이거 이러면 너무, 너무 센데? 와, 디엔, 디오프 걸리지도 않아. 원정대 회복.
어딨어? 난 뒤로, 뒤로 이동해. 욕망의 노래. 설마 가지마. 야. <laughs> 일단은 단일 공격. 아니야, 사냥개 습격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씨, 애매하다. 둥지 강타? 해, 의미 없고. 사냥개 돌진. 집어삼키기. 와, 이거, 아, 이거 진짜 엘리전이네. 엘리전이야 이거. 지휘? 와, 엘리전이야. 사냥개 돌진 한 번 더. 피가 흘러나온다. 출혈저항. 회피? 회피해줘야 되니? 회피, 회피. 너는 뒤로 빠지고. 돌아올 때 됐잖아 이제. 아이, 네 집 아니라고 돌아오시라고요. <laughs> 와, 진짜 이거 상상 초월이다, 초월이야. 수압. 와, 따개비 장병. 얘를 보호해준다고? <laughs> 평온한 꿈을 꾸었어. 야, 이 자식 진짜 이씨. 또? 제발, 제발 회피. 떴네, 따개비 장병. 우리 팀 돌아왔고. 그래, 정신 돌아왔어? 다행이다. 원정대 회복해줘, 우리 팀. 제발. 저항해, 저항해. 너 몇 번이나 갔었잖냐. <laughs> 진짜 때리고 싶다, 때리고 싶어. 욕망의 노래 또 설마? 오자마자? 이게 문제야. 저게 와. <laughs> 진짜. 욕망의 노래 설마 또? 또? 야, 난 내 사랑을 위해 싸운다. 알았으니까. 용만한 용기.
<laughs> 아니, 적군인데도 우리 아군 저기 해주네? 되게 웃기네? <laughs> 상황이. 야, 그러면서 아군 스트레스 받게 더럽게 해주면서 왜 또, 와, 포효는 또 아군한테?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와, 진짜 어이없네. 협동의식을 망쳐놨어. 아니야, 괜찮아. 침착해. 야, 애들 지금 다 미쳤다. 편집증. <laughs> 니돈 안 탔나? 제발. 두려움. 야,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침착해. 거의 다 끝났거든 얘들아. 사냥개 돌진 할 필요 없고 사냥개 습격해야 돼. 버틸 수 있잖아. 맞서 싸워봐. 그래, 버틸 수 있어야지. 사냥개 돌진 제발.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분쇄, 분쇄. 맞다. 분쇄. 아씨, 엄청 세네 진짜. 싸구려 유물 일단 챙기고. 다키스트 던전. 이거는 가야겠다. 걸렸다. 소탄에 들어가? 뭐야? 이런 미친? 어디서? <laughs> 이거 씨 미친. 잠깐만. 어... 일단은 와, 이거 씨 원거리 공격밖에 안 돼? 심판 죽어라, 죽어. 끝났다. 좋았어. 얻었다 아이템. 신성한 두루마리. 그렇게 센 몹은 아니네. 강타. 일단은 심판으로 피 몇 남았니? 삼? 심판으로 끝내자.
How many rats will it take to gnaw through a ton of putrid flesh?
귀요미만 남았네. 재물암습. 자식 아주 꿀꿀꿀 꿀꿀. 와, 기절시켜? 심판. 재물암습. 회피. 끝냈어. 사옥한 남도지. 별거 아니구만.
This
다키스트 던전.
otherworldly disruption.
가자. 싸우자. 어? 뭐야, 처음 보는 거다. 감염된 거인 체력 구십팔? 어둠을 받아들여라.
포도탄 발사. 정맥절개. 정맥절개. 그 다음에 광신적 고발. 아, 회피 났네? 아이씨. 심판. 심판.
Their formation is broken.
때리고.
Maintain the offensive.
어, 얘 이거 감염된 거인? 저거? 음. 와, 저항 먹어? 포효가?
Explode to a killing blow.
<gasps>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와, 씨.
Masterfully executed.
미쳤다. 야, 설마. 설마. 그래, 그래. 기절해, 이겨. 기절시켜, 얘. 와. 미친 저항. 제발.
Death waits.
미친? 본격 다키스트 던전 탐험 이야기.